안녕하세요, 맹구입니다. 오늘은 평소랑 조금 다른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가수원을 지나 흑석네거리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점프를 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벨로 이름이 브롬톤이잖아요. 브롬톤이랑 캠핑의 합성어 브롬핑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자전거 캠핑을 하려면은 경량 장비가 중요한데, 경량 장비가 없어서 제 지인 형님 중에 백패킹을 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분이랑 같이 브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자전거에 이상한 게 달려있죠. 밀가루 반죽 밀대입니다. 이게 이따 어떻게 쓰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싸우셨 <laughs>
네, 지금 동영상 찍는 거야? 이건 나도 가려야지.
이렇게 싸우셨네요. <laughs> 가방 이쁘다. 미스터 렌치. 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럼 흑석 네거리에서 오늘 목적지 논산시 탑정호 밸리피싱까지 이십 킬로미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석 네거리 지나면 아시죠? 벌곡길 uphill 오늘 최대 난관이에요. 괜찮으세요? 아, 시작됐습니다. 미니벨로 타고 여기는 또 처음 올라가 보네요. 아, 로드가 부럽네요. 뭐가 풀렸어요?
이게 옆으로 휘청휘청하면서 빠졌어.
자, 이거 잡고 있을게요. 이 뒤쪽으로. 왜냐면 이게 발에 걸리는데요. 이렇게 벌곡길 uphill을 다사다난하게 넘어와서 보상 타임입니다. 지금 무게가 엄청 나가기 때문에 다운힐에서 속도가 엄청 빠를 수가 있어요. 더! 더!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필수입니다. 속도가 빠르면 어떻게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탑정호를 가기 위해서 지난번 물안제 갈 때 갔던 덕목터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막길. 오! <laughs> 저기 이렇게 갓길로 계속 가시면 돼요. 지금 대충 이런 모습입니다. 앞에 보이시죠? 뒤에 가방 하나 메고. 원래 앞에 계신 형이 마티고개 육 분대 나오는 형인데 자전거 접으신 지 얼마나 되셨죠?
삼 년, 삼 년 됐나?
삼 년이요? 자전거 접고 백패킹으로 넘어가셨는데 그래도 이 미니벨로 브롬톤은 남겨놓으셨어요. 그럴만한 가치가 있는 자전거죠. 이렇게 브롬핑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제 뒤에 있는 게 육십오 리터라고 하시죠?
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제 뒤에 매달려 있는 가방은 피엘라벤사의 카즈카 모델이고 육십오 리터 가방이고, 앞에 있는 형은 미스터리 렌치의 팔십이 리터 가방입니다. 형이라서 무거운 거 매셨죠. 그래도 오랜만에 형이랑 자전거 타니까 좋네요.
저 이거 얼마만이야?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형 장비가 다 지금 없어서 못 구하는 제품들입니다. 지금 캠핑 대란이죠. 뒤에 자전거. 형 아직 생각보다 사람들 자전거 많이 타죠?
어. 아니, 뭐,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늘었다며.
예. 아, 예. 그 얼마 전에 브롬톤 일곱 대 들어왔대요.
어.
근데 두 시간 만인가? 다 팔렸대요. 여기서부터 이제 논산이에요.
다 왔네.
<laughs> 신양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다음 uphill이 조금 힘들어요. 저기가 끝이에요. 아유, uphill에 대한 보상입니다. 그럼 이렇게 벌곡 창업단지 언덕을 내려와서 한심천교에서 좌회전해서 덕목터널까지 가겠습니다. 뿅.
자, 덕목터널에 도착했습니다. 덕목터널을 지나서 물안재와 탑정호의 분기점인 웅천 교차로까지 팔 점 오 킬로미터 지나가겠습니다. 덕목터널이 이렇게 편도 일 차로라 좀 위험하죠. 빠르게 통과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덕목터널 지나왔습니다. 형, 오늘 마지막 어필이에요. 덕목재. 아, 오늘따라 엄청 길어 보이네요. 오늘 앵글이 좀 심심하시죠? 아, 이 핸들바가 안 나오니까 이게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건지 걸어서 가는 건지 모르실 것 같아요. 제가 이 미니벨로를 탈 때 핸들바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긴 장대 마운트를 썼었는데 길이가 길어지다 보니까 잔진동이 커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이렉트로 거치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혹시라도 자전거 유튜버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웅천교차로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물안재랑 다르게 좌회전하지 않고 우회전해서 갈 거예요. 로타로 기억나시죠? 로타리. 오, 턱턱턱. 어휴, 다운힐에서는 막 쭉쭉 내려가시네요. 오늘 장비부터 장소 섭외까지 형이 다 해주셨어요. 고마운 형이죠. 인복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바람 부니까 시원합니다. 앞에 감성 있지 않나요? 자전거 여행. 턱! 오, 효과음 제대로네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아웃도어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확률이 높죠. 그러면 동적인 취미인 자전거와 정적인 취미 캠핑이 만나서 자전거 캠핑, 꼭 이 미니벨로 브롬톤이 아니더라도 투어링 자전거에 적재하셔서 캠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여기 웅천 교차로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우회전. 여기서 좌회전 했으면 물안재 가는 코스죠. 오늘은 우회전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회전을 한 후 일 점 오 킬로미터 가서 신흥 교차로에서 좌회전해서 가겠습니다. 목적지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한 이 점 일 킬로미터? 일단은 일 점 오 킬로미터 가서 신흥 교차로까지 가겠습니다. 신흥 교차로도 웅천 교차로와 동일하게 로터리 교차로예요. 참고하세요. 앞에 로터리에서 좌회전 할게요. 앞에 신흥 교차로가 보입니다. 숫자 붙은 거 아니에요. 좌회전. 여기서 한 육백 미터 남았더라고요. 네, 사실상 논산시 탑정호에 다 도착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거 또 길 안내 해야 될까요? 로드로? 예예. 형은 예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으시대요. 잘 아십니다. 도착했습니다. 밸리피싱 오늘 캠핑장이에요. <laughs> 오프로드 오프로드. 밸리피싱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 해야 되죠? 근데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서 타프 쳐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쳐도 될 것 같아.
<laughs>
사장님, 아, 사장님. 사장님.
지금 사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오늘 저희가 묵을 사이트입니다. 아! 줄이요?
그 양쪽에 줄 있잖아요. 여기 이제 틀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쳐다보는데 영상은 안 나와.
아, 괜찮아요. 아니, 그런 거 영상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나도 탑 진짜 못 쳐.
<laughs>
맨날 욕먹어.
가로 세로 사 점 사 미터짜리 타프 힐레베르크 이십 엑스피 핫 아이템이죠. 샌드 색상. 잡고 있을게요.
응? 잘 있어.
이렇게 타프 완성. 아, 이쁘다. 색깔이 확실히.
아, 오늘 금방 했네.
<laughs> 그래도 조금 잡아주면 <laughs> 낫잖아요.
아니, 당연하지. 와이프는 안 잡아줘.
<laughs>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양아치부터 치시죠. 힘든 거부터. 아, 이 팔십이 리터 가방에서 나오는 이 짐들 어마어마하네요. 폴대부터 넣으시는 거예요?
응.
어디가 입구예요?
응, 이쪽.
이쪽이요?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다 넣어야지.
아유, 아유. <laughs> 얘가 삼 지티죠?
응.
삼 인용. 안에, 안에 이너 안 거세요?
맨 마지막에
힐레베르그 리악.
스웨덴 갔다 온 거야.
아, 스웨덴이요?
어. 스웨덴 물 맞고 바람, 어? 바람 맞고 비바, 비, 비바람을 다 맞은 거야.
힐레베르그 리악 디에이씨 백 구 그램 밖에 안 나간대요. 진짜 가볍다. 열 개 들어가는데 구십 그램이죠. 감성 테이블. 여기에다 그냥 끼면 돼요?
어.
삼 인용 텐트. 한 명, 두 명, 세 명. 반대편으로 놓는 게 더 이쁘려나? <laughs> 주인집 삼 인용. 이게 지티자가 붙으면 이렇게 전실이 들어간 겁니다. 세입자 집. 제 집이에요, 오늘. 감성템이에요, 감성템. 오. 점심으로 짜장면밥, 스팸. 그럼 잠깐 낮잠 좀 한숨 자겠습니다. 한숨 자고 일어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view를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텐트가 이렇게 있고, 음, 텐트 바로 앞에 이렇게 호수 view입니다. 탑정호예요.
낮잠도 한숨 자고 해서 탑정호 호반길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캠핑장에서 우회전해서 논산 탑정호 출렁다리까지 육 점 육 킬로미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간에 우회전을 두 번 해야 돼요. 형 잠시만 앞으로 와보실래요? 아, 너무 앞에 뭐가 안 지키는 것 같아서. <laughs> 배낭을 떼고 나서 지금 자전거가 깃털 같습니다. 그래서 밀대는 붙어있죠. 저기 다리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예! 조금 시간이 지나서 가물가물 하시겠지만 아까 신흥 교차로에서 계속 직진해서 오시다 보면은 앞에 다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아니요, 저기 노란 길 따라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여기 우회전해서 대로변 옆길로 가다 보면은 조정서원이라는 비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비석에서 마지막으로 우회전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길 따라 계속 직진이에요. 비석 나올 때까지 조정 이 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다리 앞에 바로 삼거리가 나오는데 여기 비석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우회전. 조정서원이라고 한문으로 적혀있는 비석인데, 저보고 가끔 한문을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한문 잘 몰라요. 옆에 한글로 조그맣게 써있어요. 조정서원이라고. 눈이 좋은 거예요, 눈이. 이렇게 언덕길을 내려오면 낙타등이 있습니다. 낙타등. 앞에 오르막길 탄력받고 올라가야 됩니다. 우측으로 계속 탑정호가 보입니다. 일단 첫 번째 목적지는 논산 탑정호 출렁다리입니다. 아까 조정서원 비석 지나서부터는 분기점 없이 계속 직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직진해서 오다 보면은 이렇게 로터리가 한번 나옵니다. 여기서 어 잠시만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저쪽이 입구예요. 여기는 이쪽으로 가면 입구가 안 나와요. 출렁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 사진 많이 찍네요. 논산 탑정호 출렁다리. 우리나라 최장이라는데 오백칠십 미터인가? 근데 이거 동호회 분이 하는 얘기가 이거 다 완성됐을 때 그 명칭 같은 거 있잖아요. 공, 네, 공모전 했는데 논산 탑정호 출렁다리로 됐다고.
봤어?
근데 이거 지금 현재는 최장인데 안동호인가?
딴 데서.
네, 거기 또 칠백오십 미터인가 또 짓는데요. 그래서 금방 깨졌는데요. 다리에 걸려요? 손가락? 저기 사람 모양 형상 보이세요? 직진 정면에.
아, 저기요.
저기가 포토존이에요. 계백장군. 그럼 일 점 삼 킬로미터 가서 계백장군 동상까지 가겠습니다. 계백장군 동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사진 많이 찍어요. 잠깐 서보세요. 그러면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고기 안 익어도 먹어요. 불이 근데 너무 세.
할 말이 없네요. 아이 그냥 예, 짠.
짠.
캠핑의 묘미 불멍이죠.
랜턴도 켰어요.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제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아침도 아니죠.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이니까. 지금은 또 라이딩으로 어딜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곧 퇴실을 해야겠죠. 캠핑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체를 해서 다시 가방에 수납하는 과정에서 다 저마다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번 브롬핑 장비를 대여해준 형에게 큰 도움이 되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나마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처음 시작점이 점프지로 돌아가서 차량을 몰고 올 예정입니다. 둘 다 첫 브롬핑이어서 짐을 적재하는 부분에서 익숙하지가 않아서 사실 어제 오면서 위험했던 순간이 한두 번 있었습니다. 몽슈슈! 어, 안녕하세요. 몽슈슈. 어, 몽슈슈. 대전 쿰 다 쓸고 다니는 몽슈슈입니다. 그래서 안전이 최고기 때문에 차를 가지러 가고 있어요. 그래도 흑석네거리까지 가는 길에 uphill이 한 네 개 정도 되죠. 그 중에서 한 세 개 정도가 걱정이 되는데, 그 uphill이 동목재 남측 방향이랑 벌곡 창업단지 그리고 석고개 정도 힘든 uphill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세 개 정도. 지금은 덕목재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브롬핑을 처음 해봤기 때문에 초심자 입장에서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면 앞뒤 무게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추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뒤쪽에 무게가 많이 비중이 높아서 그래도 자전거 경험이 좀 되는데 괜찮겠지 했는데 안정적이질 못해요. 그래서 앞에와 뒤 무게 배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덕목재. 그리고 뒤에 본인 안장 시트포스트 높이와 어느 정도 맞는 가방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유격이 발생해서. 아, 덕목재 다 올라왔네요. 그리고 제가 캠핑을 하고 있는 중에 물안제 코스 다녀오셨다라는 댓글이 몇 개 달렸습니다. 아는 분들이랑 다녀왔는데 힘들었지만 재밌었다고 댓글이 달렸는데요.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가면 개가 나옵니다. 엄청 짖어요. 아, 보이시죠? 개. 아, 안 짖었어요. 제 생각에는 약자가 지나가면 짖는 것 같아요. 본인이 지나가실 때는 개가 엄청 짖었대요. 아무래도 본인은 약자 같다고 우울해하시는 댓글을 다셨는데 그냥 제가 농담으로 한 얘기니까 너무 마음에 담아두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저는 그렇다는 것은 저는 음 근데 아마도 그 시간대면 저랑 마주치셨을 것 같은데. 아, 결국 창업단지 이번 자전거 캠핑에 같이 갔던 형이 이 영상을 만약 보게 된다고 하면, 아니 말할 힘이 있으면 빨리 갔다 오지 그랬냐고 하실 것 같아서 이만 라이딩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